자, 자, 자. 히히.
품질은 최고라고 주민 모두 자부하고 있습니다.
형편없어. 말 오줌보다는 나은 것 같군.
감히 우리 마을의 A를 성기사 쟤까짓 게 뭐라고!
성기사님의 술잔에 벌레가!
용서해 주십시오.
잘 들어라, 버러지들아! 해가 지기 전까지 검을 뽑지 못하면 이 마을 세금을 10배로 올리겠다!
말도 안 돼!
물이 없으면 10배는커녕 술 한 병도 못 만든다고!
성기사님을 모욕한 것도 모자라 대죄인 일곱개의 대죄가 친구라고 떠든 것에 대한 벌이다!
제길, 미드 녀석이 멍청한 짓만 안 했어도.
미드!
또 네 녀석이냐? 조그만 게 재미없게 시리.
세금을 20배로 올려버린다. 너 같은 게 그걸 어떻게 뽑아?
그만들 하게!
촌장님.
우리 바냐마을 사람들의 긍지를 짓밟은 게 누구였나? 미드인가? 아닐 텐데. 그 아이의 행동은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주고 있지 않았나?
예. 나도 돕지. 나도야. 미드, 같이 하자.
너희들 우리 말 못 들었어? 20배라고, 20배!
좋아, 간다!
꿈쩍도 안 하잖아.
우린 이 싸구려 술이나 마셔야겠다. <laughs>
빠져라!
풀 카운터! 으랴!
나의 승리!
얍!
말도 안 돼. 성기사님밖에 못 뽑는 검을 저런 애송이가.
저 형 설마 진짜?
그래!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진짜로 멋진 주전 마스터지.
그게 아니라.
미드, 미안했다. 우릴 용서해 주겠니?
가봐.
미드. 미안해, 미드.